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5구 대통령 선거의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각 정당은 비가 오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경남 곳곳에서 표심잡기 경쟁에 나섰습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공식 선거운동 첫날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주권 선대위 출정식을 갖고 정권 교체 의지를 다졌습니다. 경남 득표율 50% 이상, 50만 표 이상 차 승리라는 이른바 5050 프로젝트 달성을 목표로 잡은 민주당은 문재인 후보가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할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340만 경남도민의 힘을 똘똘 모아 반드시 문재인을 압도적으로 당선시키겠습니다.
자유한국당도 경남 선대위 출정식을 열고 홍준표 후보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문재인, 안철수 두 유력 후보 모두 좌파 1, 2중대에 불과하다며 보수의 위기를 추스르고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선 강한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정 경험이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한 소신 있고 당당한 홍준표 후보가 이 난국을 극복할 수 있는.
내일 경남 선대위 출범식을 갖는 국민의당은 거리 유세를 벌이며 안철수 후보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미래 지도자이자 개혁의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낡고 썩고 병든 이 대한민국 체제를, 구체제를 완전히 새롭게 변모시키는 핵심적인 나라를 누가 이끄느냐.
바른정당도 유동인구가 많은 곳을 찾아다니며 보수의 새 희망 유승민 후보에게 한 표 줄 것을 호소했고,
지금까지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정의당은 노동자와 젊은 층이 많은 곳을 돌며 기득권 체제를 과감히 혁파할 수 있는 심상정 후보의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대한민국을 근본적 대개혁으로 이끌 유일한 대통령 후보 정의당 기호 5번 심상정 후보에게.
유력 후보의 고향이자 보수의 텃밭이었던 부산 경남, 이른바 PK가 이번 대선의 최대 승부처로 꼽히는 가운데 각 후보 진영의 득표전은 앞으로 3주 남짓 치열하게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